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 영천에 보면은 어디냐 그러면 여기가 예술사과농원이죠.
예술사과농원입니다. 예.
예, 예술사과농원. 우리 예술사과농원 하면은 사과죠. 사과에 보면은 보통 지금 보면은 지금 이 사과밭에 우리 대표님 한번 모셔볼까요? 우리 예술사과 대표님 이쪽으로 이렇게 쭉 요래 한번 와보세요.
아, <laughs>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 사과가 빨갛게 물들어가는데 지금 7월 30일인데
예. 아, 예.
이게 지금 뭐예요? 어떤 종자인가요?
아, 이게 소가 중에서 옛날에는 알프스 오토메라고 해가지고 적은 사과인데 그것을 개량한 루비에스라는 그런 종류의 사과인데 좀 그보다는 상당히 좀 굵습니다. 또 보신 바와 같이,
맛은 루비에스하고 지금 알프스 오토메하고 차이점.
예, 우리가 이제 Brix로 따질 때는 알프스 오토메는 약 한 12 Brix 정도 되는데, 요놈은 평균이 약 14 Brix 정도 됩니다.
더 올라가진 않나요?
그러니까 아예 그래 이제 일단 평균이니까 그게 평균이고, 또 더 잘 되면 막 15, 16, 17, 18까지 올라오는데 14 Brix라도 사람이 먹었을 때 아, 달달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예, 친환경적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할 때 12 Brix 이상이면은 달다고 이렇게 인정해주고 있으니까 14 Brix 되면은 아주 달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14브릭스 같으면 굉장히 단 거예요.
예.
제가 저번에 앞전번에 이렇게 우리 대표님하고 이렇게 또 이렇게 촬영을 한번 했어요.
아, 예.
그래서 내가 한번 다시 이제 여러 보시는 분들한테 한 번 더 각인시키기 위해서 이게 뭐냐 그 물었고, 또 알프스 오토메와 루비에스의 차이점을 또 물어봤습니다.
아, 예.
봤는데 지금 보니까는 이 사과 출하 시기가
예. 출하, 아, 이 출하 시기는, 예, 문헌상을 봤을 때는 8월 말, 그래 8월 30일 전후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래는 유난히 열대야가 그런지 상당히 더워요.
원래 출하 시기가 언제? 응.
오늘 이 우리 지역 날씨도 보면 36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인데, 밭에 한 10분만 서 있으면은 땀으로 목욕할 정도로 지금 상당히 덥습니다.
벌써 지금 4분 지나 3분 지나갔어요.
<laughs> 예.
조금 있으면 이제 7분 정도 되면 목욕이 되는가 안 되는가 한번 봐볼게요.
<laughs> 예, 예, 한번 보십시오.
근데 지금 보니까는 굉장히 먹음직스럽게 지금 잘 익었다고 우리가 봤을 때는 익었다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빨갛게 지금 따서 먹어도 맛있을 정도로 보여요, 보이기는.
네. 아, <laughs> 예, 그런데 우리가 이거 모든 사과를 기준을 할 때 약 한 70% 정도 빨갛게 익었다 했을 때가 최고의 특등법을 지금 정하고 있는데, 이 정도로 보면은 지금 햇빛에 먼저 들은 거는 이렇게 빨갛게 보이지만, 예, 뒷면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팔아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 좀 이게 숙기가 덜 됐다는데, 근데 파랗게 됐다 해가지고 이게 맛이 안 나는 게 지금 또 모두 말이 새콤달콤한 게 아주 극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먹어도 아, 사과가 지금 사과라서 맛있구나 느껴질 수 있지만도, 보통 보면 8월 30일 전후니까 한 15일 전후로 왔다 갔다 하면은 원래는 거의 60%, 70%의 색깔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색깔도 맛있게 보여서 맛있게 나고 하는데, 지금 주로 지금 대표님 말씀은 아직까지 이걸 숙기는 한 8월 30일이나 20일 이후가 돼야 되는데, 지금 7월 30일인데 지금 이미 색이 지금 벌겋게 나서 먹음직스러운 그런 사과가 지금 요렇게 지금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지금 밭에 이렇게 제가 봐보는데도 굉장히 그 밭을 잘 가꾸어져 있고, 또 보니까는 지금 이 루비에스가 굉장히 많이 지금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보니까는 열매 작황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또 이렇게 그 보니까 농업을 이렇게 할 때 보니까는 우리 대표님은 그래도 퇴비라든가 이런 부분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퇴비를 그 일반 우리가 지금 그 우분이나 계분의 퇴비를 쓰지 않고 직접 발효시켜서 또 이 그 깻목이랑 이런 그 보통 보니까는 또 저기 그 큰 그 엑기스 짜는 데 가서 그 공장에서 나와주는 그런 그 홍삼 엑기스라든가 또 거기에 대한 그 또 나와주는 부산물들을 가지고 좋은 영양분을 가지고 지금 퇴비를 만들어서 이 나무한테 주니까 나무에서 열려주는 열매도 당도도 좋고 뭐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그 좋다 그런 뜻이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죠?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열리는데 이걸 하나 따먹고 싶은데, 아니 한번 따서 한번 이걸 따가지고 옛날에 이거 한번 뚝 따볼게요.
아, 예. 아무개나 따먹어 보세요. 괜찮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따보고 요거를 그 내가 자는 보다 대표님 배에다가 원래 이렇게 배에다 이렇게 싹싹 비벼야 돼요.
<laughs> 여기 닦으세요. <laughs> 예, 예, 예. 그래요.
배는 그래도 안, 그래도 농사 짓는 분이라서 배는 안 나와요.
그거 좋습니다. 배는 없습니다.
저는 어떻게 배가 많이 나왔어요. 배에다 한번 싹싹 문질러 가지고, 아 그래서 내한테도 한번 문질러 보고 해서 요것이 한번 한 입, 이렇게 해놓으니까 야, 이게 윤이 번들번들 나네요.
<laughs> 예, 이거 친환경 되면 배도 없어집니다. <laughs> 예, 예. 아우, 윤이 보십시오. 왁스 칠하는 것이. 예, 예. 완전 반들반들하게 나죠.
그죠? 그래도 기왕이면은 내가 빨간 것 먹고 파란 것을 주인이 먹어보고 요렇게끔 한번 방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예, 예. 아, 똑같아요, 똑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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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극상일 거예요. 지금도 묵어도. 예?
저번에 먹었을 때하고 지금 먹을 때하고 맛이 완전히,
완전히 틀리죠. 거기 안 그러면 떫은 감이 있는데 지금은 없을 거예요.
아니, 우리 저 멀리서 하시는 조성 씨 한번 한 입 빨간 쪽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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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먹어보세요.
잡숴보고, 파란 쪽은 주인 보고, 이 사장 보고 파란 쪽을 한번 먹어보라고.
<laughs> 그럴까요? 예, 됐. 이게 더 맛있네요.
지금
옛날 홍옥 같은 그런 새콤한 맛도 있죠.
아니,
아, 달콤, 새콤.
네, 새콤달콤.
푸석한, 옛날에는 조금 약간 앞편에 그 제가 방송했을 때는 굉장히 약간 뻑뻑한 맛이 있었다.
없어요.
근데 오늘 먹어보는 맛은 퍽퍽한 것보다 아삭한 맛이 이제 드는 거니까 이거 간다고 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건 없죠. 그래, 옛날에는 이게 루비에스 특징상으로 해가지고 꼭지 부분에 그 열과나 그렇지 않으면은 그 동록이 그러니까 그 많이 끼는데, 원래는 한번 보십시오. 원래는 되는데 제가 잘 들은지 안 그런지 모르겠지만도 이 안에가 요 안에 꼭지 안에가 깨끗해요.
음,
작년에 여긴 좀 지저분했거든요.
예, 동록이 거의 안 생겼네요.
동록이 원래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잘 짓는 건지 안 그런지 날씨가 받아주는 건 모르지만도.
아, 잘 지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니, 그 원인은 뭐냐 그러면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농사가 잘 지었다는 평보다는 기후가 많이 받쳐줬다.
예. <laughs> 아, 오늘 그래, 예.
작년에는 왜 그렇게 되냐 그러면, 작년에는 약 한 50, 60일 가까이라는 그 장마 기간 동안에 비가 계속 왔었어요.
예.
그러니까는 굉장히 습한 날씨다 보니까 아마 그래서 그런 거고, 올해는 그래도 장마가 일찍 끝나주니까 과일의 색깔도 그렇고 그렇지만은 굉장히 많이 도움을 준 것 같아서 아마
예.
하늘이 도와줬네요.
예.
하늘.
막, 예, 그, 뭐, 하늘로 탓을 하죠.
다 잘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근데 전부 다 이렇지 않고 또 딴 집에 가면 또 이렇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예, 기본적으로 초생재배하고, 예, 화학비료 안 쓰고 그런 것만 해도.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우리 예술 사과농이 그 큰 장점이라 하면은 여기 보면 한 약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 한 5,000평 정도의 각종 사과들이 있는데, 이것이 첫째는 아침 해가 떠서 저녁 해질 때까지의 모든 그 자기 자연적인 햇빛을 전부 충분히 받습니다. 그저 산 밑에 있으면은 한 3시나 4시 되면 그늘을 지는데, 우리는 아침 5시부터 저녁 7시까지 햇빛, 해가 끝날 때까지 햇빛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당도가 아주 좋은 거고, 둘째는 친환경적으로 이게 농사를 지으면서 아까 얘기했듯이 퇴비 자체를 발효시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된장을 발효시키듯이 그래 하다 보니까 거기도 다다익선을 좋은 홍삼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도라지라든가 깻묵, 인산, 그러니까 인산질, 애기스 등 여러 가지를 한 열대 가지를 전부 이래 믹스해 가지고 한 포크레인으로 한 서너 번 뒤집어가 완전히 완숙되는 한 10개월이나 12개월 정도의 완전 부숙된 상태에서 밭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까 같이 깻묵, 또 그 다음에 히비스, 그 다음에 이래 홍사함탕 이런 것이 같이 믹스돼 가지고 거기에 각종 미생물이나 이런 것이 전부 다 가지고 땅속에 있는 미생물하고 응용되니까 딴 화학비를 거의 안 써도 이렇게 지금 충실하게 지금 될 수 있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저는 그거를 좀 보람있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 출하 시기가 많이 이제 좀 당겨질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이미 맛을 봐서 지금 따서 팔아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네요. 원래 같은 보니까 이게 익는 속도를 보니까 되긴 됩니다. 무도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약간 이제 뭐 70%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봤을 때는 색깔이 굉장히 곱고 괜찮아서
예. 약간 파래도 맛있어요. 예, 새콤달콤하니까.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후 같으면은 아마 이게 지금 이렇게 아마 손님들 아마 그 식탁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를 이 맛있는 사과를 어떻게 하면 먹을 수 있는가 그러면은 지금 우리 네이버에 보면은 알찬들애 하는 그 <laughs> 사이트가 있습니다.
알찬들이
거기를 검색하시면은 여기에 그 루비에스 신선한 저런 루비에스를 맛도 아주 좋아요.
쿠팡에도 있어요.
아, 쿠팡도 있으신가요?
쿠팡에도 있고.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에다가 이렇게 검색하셔서 루비에스를 검색하시면은 아마 여러분들 그 주문을 주시면은 아마 맛있는 걸 이렇게 익혀서 따서, 제가 지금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어요. 맛있고
알찬들애 루비에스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알찬들애.
알찬들애 루비에스, 루비에스.
알찬들애 루비에스. 예, 검색을.
그래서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해서 진짜 농민은 정말 성심성의껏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그 좋은 질 좋은 그런 과일을 생산해서 여러분들에게 식탁에다가 이렇게 탁 갖다 올려드릴 수 있게끔 최선의 노력을 합니다.
예, 예.
하는데 하는 만큼에 대한 그런 그 공정의 그런 이 머니가, 그러니까 돈이죠. 결제가 하면은 농업의 주머니를 좀 두둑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이 돼야 되는데, 사실 힘들어서 진짜 힘들고 <laughs> 노력을 하는데 사실 정작 갖다 내는 거 보면은 직거래가 아닌 거래를 하다 보면은 도매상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그
도매가 오면 다 넘어갑니다. 예, 예, 맞습니다.
공판장에 나가면은 결과적인 그 중도매상만 어떻게 보면은 좋은 일을 시켜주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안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농민은 거짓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좋은 그런 그 과일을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농사를 있는 그대로의 농민의 그런 마음으로 지어서 여러분들에게 공급하려고 합니다. 어디 그 대충 사람들이 대부분이 그러거든요. 요 앞번에 이제 이렇게 촬영한 거 다 보시면 알지만은 저희 그 농업들이 이렇게 저 보면 정말 기후라는 그 기후 온난화라는 그 자체가 많이 힘들게 한다는 거예요. 기후가 변화가 되다 보니까 아까 지금 제가 이렇게 보는 이 사과 옆에서 있지만은 이게 정작 8월 20일에 익어줘야 될 사과들이 기후가 이렇게 이상 기후 현상으로서 굉장히 빨라진다는 거예요. 빨라지니까 이제 약 20일 정도가 이렇게 지금 빨리 색이 난다는 거예요.
예. 빨라지는 영향도 있지만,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두 번째, 그 바로 퇴비. 그것은 전국적으로 봤을 때 우리 영천 지방에서 이렇게 저 퇴비를 한 50통 정도 내가 만드는 것은 3D 현상으로 거의 안 하는데, 저는 우리 그것을 감안해 가지고 저 퇴비를 만들어서 하고 있거든요. 그 퇴비 안에 있는 수많은 미생물이 땅을 살리고 하니까, 그걸 받쳐주니까 그 남들보다도 더 성숙하게 익지 않을까, 저는 그런 면도 있습니다.
이제 대표님의 그 이제 생각이 좋은 퇴비, 물론 맞습니다.
예, 예,
사실 옛날에 우리 클 때만 해도 보리밥을 하도 많이 먹어봤거든요. 방구가 발 한 발 뛸 때마다 방구가 삘삘삘 나왔었어요. 근데 정말 잘 사는 사람들은 쌀밥만 먹고 다니거든요. 거기에다 고기 반찬에다가 도시락을 봐봐도 달라요. 그랬는데 지금 내가 왜 이 얘기를 했냐 그러면은 지금 야들은 고급 도시락을 먹고 좋은 반찬에다가 진짜 좋은 것만 먹고 쌀밥만 먹고 커서 그렇고 그 비유를 한다면은 이제 그런 현상에 대한 것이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예.
지금 퇴비를 너무 좋은 걸 해서 영양가 많은 퇴비를 주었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그 흙하고 이 사과나무하고 이 조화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이제 중요한 게 토양입니다.
그러니까, 예. 예, 토양 맞아.
내가 이제 쭉 이렇게 배워보니까 저도 농업을 합니다.
뭐든지 마찬가지다. 예. 모든 농산물 다 토양입니다.
농업을 해서 저도 농사를 한 2만 평 가까이 짓는 사람인데, 주로 가장 중요한 게 토양 같아요. 토양을 얼마만큼 잘 살려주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그러면 배수인데, 사람이 먹고 싸는 것처럼 똑같이 이 땅도 마찬가지로 주문은 준 만큼 밑으로 배수를 할 수 있어야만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이 하나의 조화가 이루어져서 좋은 열매를 가질 수 있는 것 같고, 이런 좋은 열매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은 여러분들의 식탁 앞에 가서 참 사랑받는 그런 진짜 이 사과가 되고 또 다른 그 농산물이 됐으면 농가들의 그런 참 환한 웃음이 나온 그런 세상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리고, 옛날에는 이제 우리가 친환경을 해가지고, 저농약 재배, 무농약 재배, 유기 재배가 있었는데 지금은 나라에서 모든 것을 깨끗하고 그 다음에 전부 다 그 우수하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방법이 GAP라 해가지고 우수 농산물 제도를 하는 게 나라에서 인정한 제도가 있습니다. 이게 각 농산물마다 GAP를 받으시면은 최고 등급을 쳐주는데, 이것도 벌써 우리는 한 7년 전부터 GAP로 해가지고 계속 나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집에 가져가서 가지고 막 그냥 약간 물에 흐르는 물에 한 색깔 껍질째 먹어도 아무 이상 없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사과거든요. 그리고 사과라는 것은 옛날과 달리 째매는 건 요거는 지금 섞어 가지고 그냥 껍질째를 먹어야 거기에 대한 영양분이 그냥 깎아서 먹을 때보다도 한 40, 50% 더 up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잡수시고, 이 루비에스라는 이 품종이 문헌상에 보면은 큰 사과보다도 비타민이나 여러 가지 이 약 한 3배 정도 더 들어있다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적으면서도 단단하고 맛있으며 영양이 많기 때문에 이게 아주 폭발적으로 지금 신품종으로서 우리가 호평을 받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기술센터에서 이거를 영천지방에 보급회가 제일 먼저 시작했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루비에스를 우리가 잡숴 보시면은 다른 그보다도 일단은 적으면서도 애기들부터 큰아들까지 전부 다 서너 개를 자기 양대로 가져가 먹을 수 있으니까 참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게 한입 사과네, 그럼.
한입 사과죠. 예, 그러니까 애기들은 한 개 먹어도 되고 두 개, 세 개, 그래, 그럼 더 버릴 게 없죠.
아. 그러니까 이제 쪼개 놓으면은,
미니사과, 미니사과.
미니사과. 예.
그러니까 이게 쪼개 놓으면은 색깔도 변질되지만 이건 그냥 하나를 딱 먹고 그나마 치우면 되니까 그렇다.
그렇죠. 예. 예, 예.
깎아 놓지 않아도 되고.
아,
깎아 놓지 않고 또 그대로 한 입으로 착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렇네요. 오늘 이렇게 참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또 이제 이렇게 출하 시기가 또 오니까 농민들은 또 이렇게 또 설레고 또 얼마나 참 그 할까.
<laughs> 글쎄. 그래, 지금 이제 애 시집 장가를 보내야 되는데.
이게 또 애써 진짜 한 해 1년 동안 애써서 키운 이런 애지중지 키웠는데 요걸 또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렇게 보내려고 하면 보내드려야 되니까 그런 마음 또한 또 참 가슴이 설레고, 또 이렇게 또 올해는 얼마만큼의 이런 농가, 이 고생한 보람에 대한 대가가 올까라는 그런 생각도 한번 안 하는 것보다 하게 되는 것이 농민의 마음이에요.
<laughs> 예. 예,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앞으로 이렇게 이제 태풍은 또 어떻게 몇 번 더 올라올까 이런 걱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게 농업인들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보시고 또 여기 또 이렇게 관심 있으시면은 그 영천에 보면은 화산입니다. 화산면. 여기가 부개길 몇 번지죠?
43-7.
43-7.
예. 그래, 예술사과농원이야.
농원 이름이 뭐라고요? 예술사과농원.
알트 F를 해가지고 예술사과농원인데, 예, 예, 예.
그래서 이름도 아주 예쁘네요.
그래, 우리 집에 오시면은, 우리 직접 체험도 되고, 같이 여기서 이야기도 해 나가면서 자기 따가 먹을 수도 있는 그런 제도.
그렇네요. 그래서 내가 이제 왜 이걸 봤냐 그러면 나무가 작으니까 아이들이 와서 손잡고 따기 이런 체험도 아주 굉장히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또 많은 그런 단체들 요즘 많이 있는 걸로 압니다.
예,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예.
한번 단체, 요즘 코로나가 너무 심해서 그래서 좀 걱정은 됩니다만은 한번 이렇게 와서 농장도 구경하고 아, 이렇게끔도 하는구나라는 것도 한번
하면 좋죠.
또 보고 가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올 수 있으면은, 예. 그래, 집에 사과 먹는 거 하고, 또 자기 자연에서 따가 먹는 거 하면 벌써 별미가 틀리죠. <laughs>
그래서 예,
마무리 멘트.
예.
아무쪼록 올해 한 해도 고생했고 또 좋은 그런 그 또 지금까지 했던 그런 내용들 또 잘해서 한번 여기에 대한 마지막으로 설명 한 번만 더 해주시고 마무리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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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비에스가 옛날에는 없지, 한 몇 년 전부터 나와가지고 지금 사랑을 받고 있는데, 앞으로 한번 우리 고객이 돼가지고 되면은 많이 좀 선전해 주시고, 루비에스라는 품종에 대해서도 여러분에게 부끄럽지 않는 그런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까 이야기했듯이 알찬들이라는 그 품명과 그래 쿠팡에서 우리가 여기 인터넷에 나가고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시식을 해 보시고 많이 좀 선전해 주셔 가지고 저와 여러분에게 공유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되면은 집에서 문자도 주고 전화도 해가지고 서로가 이제 택배 교류를 직접 해도 되고 하니까 좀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근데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어디 사이트가 어디라고?
네이버하고 쿠팡에 알찬들애 루비에스로 검색하시면
네이버 쿠팡. 예, 네.
아, 네이버하고 쿠팡 거기에다가 알찬들애
네이버 빠졌네. 쿠팡. 예.
예, 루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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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면은 나온다.
아, 야가 루비에스라 했지 참.
<laughs> 예, 예.
그래. 야, 사과 루비에스.
사과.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했고요. 또 이게 더운 날씨인데 여름철에 또 이렇게 시원하게 가족들하고 또 이렇게 물놀이나 들 가실 때 요거를 한 움큼 좀 갖고 가서 <laughs> 시원하게 맛있게 먹는 그런 그 사과.
아,
아무쪼록 올해도 또 이렇게 고생하셨고요. 또 수고하셨고 좋은 상품 많이 내서 오늘 부자 되는 농촌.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꼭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아까 10분 좀 됐는데 땀이 지금 범벅 되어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런가 저런가 모르겠지만은 좌우간에 덥긴 덥네요.
<laughs> 예.
근데 옷으로 짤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오늘 수고하셨고요.
아, 예.
또 조성욱 교수님 멀리서 오셔가지고 또 서울에서 여기까지 또 영천까지 왔습니다. 고생하셨고 또 아무쪼록 더운 날씨에 또 코로나19로 많이 힘든 시기입니다. 잘 극복해서 건강한 나라, 또 아주 살기 좋은 우리 대한민국, 또 방방곡곡으로 이렇게 농업도 사는 그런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아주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